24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박형일, 이연경, 김찬수, 백신자 1번 코트 출전하세요. 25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김현태, 강정희, 오지석, 김연호 2번 코트 출전하세요. 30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정병천, 이혁진, 홍수택, 최정임 5번 코트 출전하세요. 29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홍명선, 송정순, 신현택, 신영미 14번 코트 출전하세요. 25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김현태, 강정희, 오지석, 김연호 2번 코트 출전하세요. 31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허정임, 윤재현, 김길련, 이동배 6번 코트 출전하세요. 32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문동철, 오옥수, 오옥희, 강석영, 박영남 11번 코트 출전하세요.
강원근 씨, 박용수 씨, 긴급 처리하겠습니다. 4번 코트 심판 긴급 처리해주세요. 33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안경애, 장경춘, 박용찬, 전은자 4번 코트 출전하세요. 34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정미애, 신이건, 김경자, 박정익 13번 코트 출전하세요.
2층에 계신 회원님들 그 난간에 너무 기대시면 위험합니다. 힘을 좀.
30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정병천, 이옥진, 홍순태, 최정임 5번 코트 출전하세요.
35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유경일, 남신자, 최보금, 백임찬 10번 코트 출전하세요. 5번 코트 심판님 기권처리해주세요. 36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소유미, 개경란, 박경원, 강미선 5번 코트 출전하세요. 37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이재현, 김희연, 김태용, 박지연 9번 코트 출전하세요. 1번 코트 심판님 기권처리해주세요. 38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강윤수, 손정희, 이종희, 유세아 1번 코트 출전하세요. 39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장영래, 이태진, 이보람, 이경자 7번 코트 출전하세요. 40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청년부 조하나, 이건수, 최하현, 류가희 3번 코트 출전하세요. 32번 경기 혼합복식 D조 장년부 강성경, 박미란, 강성경, 박미란씨 11번 코트 출전하세요.